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고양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복지위원회 소속 국민의힘 장예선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위기가구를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발굴하고 지원하면서도 민간 협력 강화와 지역 공동체 협조 체계를 제도적으로 보장할 수 있도록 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사회보장급여법은 보장기관이 위기가구를 발굴하도록 명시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보장기관은 국가기관과 지방자치단체를 뜻합니다. 또한 긴급복지지원법에서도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가 위기 상황에 처한 사람을 찾아 최대한 신속하게 필요한 지원을 하도록 노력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법에 따르면 긴급복지 신고 의무자는 아무나 될 수 없도록 특정 요건의 자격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직업군은 의료기관 종사자, 교직원, 사회복지시설 종사자, 공무원 등 여러 분야에 걸친 어, 인력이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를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들을 제외한 나머지는 긴급복지 신고 의무자가 될 수 없고 여기에서 멀어져 있는 상황인 겁니다. 물론 지금도 우리 시가 위기가구 발굴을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백팔만 시민이 힘을 모은다면 더 긍정적이지 않을까요? 신고 의무자가 관내에 일만 명이라고 가정했을 때와 백만 명이라고 가정했을 때는 백 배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어마어마한 차이라는 것을 여기 계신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위기가구 발굴과 위기 상황에 처한 이들을 지원하기 위해 신고 의무자를 늘리기 위한 노력을 더 해야 하지 않을까요? 본 의원이 앞서 설명한 것처럼 현행법은 신고 의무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을 특정 분야의 종사자들로 한정하고 있습니다. 신고 의무자를 늘리기 위해 의료기관 종사자, 교직원, 사회복지시설 종사자들을 더 채용하는 것도 예산이나 수요에 있어 다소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울러 국가법령에서 위임한 사항에 대하여 지방자치단체 조례가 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에 한계점도 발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또 이를 다시 생각해보면 신고 협조자라는 명칭으로 조례를 제정하여 고양시 일만의 어, 신고 의무자와 백만의 신고 협조자가 함께 지역사회 위기가구 발굴을 위해 협력할 수도 있는 겁니다. 추가로 위기가구 발굴에 관해 주민의 관심과 참여를 높이기 위해 소정의 신고 포상금 지급으로 그 파급력을 높인다고 생각해 봅시다. 꼭 포상금을 위해서라기보다는 오며 가며 보는 분들의 이상 징후를 그냥 지나치지 않고 검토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되는 겁니다.
물론 사회보장급여법에 따라 긴급복지 신고 의무자는 포상금 사업에서 제외되어 포상금을 지급받을 수 없다는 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직업인으로서의 사명과 지역 주민으로서의 역할은 분명히 구분되어야 할 필요성이 있다고 본 의원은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이는 신고 의무자와 신고 협조자의 형평성 문제를 넘어 복지 분야의 역할을 더욱 확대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생각을 넘어 이것을 지역에서 실현시키기 위하여 본 의원이 직접 제정 조례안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조례안은 담당 부서 관계자들과 수차례에 걸친 협의 끝에 완성되었습니다. 모두가 신고 의무자가 될 수는 없지만 누구나 신고 협조자가 될 수 있다는 마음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생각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지금 이 순간조차도 우리 백팔만 고양 시민이 위기가구 발굴을 위한 신고 협조자로 발돋움하는 가정이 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집단지성은 우리가 복지를 현장에서 지속적으로 풀어나가기 위해 가장 필요한 덕목이라고 생각합니다. 뇌 한 개, 눈 두 개인 사람 한 명보다 뇌 열 개, 눈 스무 개인 사람 열 명이 더 많은 생각을 하고 더 많은 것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여기 계신 의원님들과 공직자 그리고 시민 여러분께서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위기가구 발굴과 지원책이 시민 참여로 더욱 강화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과 함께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